예, 권총 하향됐어요. 너프를 좀 세게 먹었어요, 세게. 예, 아까 보니까 장례식 치르고 계시더라고요. 안타깝습니다. AR은 좀 쏘시나? 나 잘 몰라가지고. 아이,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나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잖아. 난 내가 제일 못한다고 생각해. 아니, 뭐 공감하진 말고. 그렇다고 그거 공감하진 말고. 아, 스카 98. 나온다. 이야, 야, 이 감성이거든요. 와, 씨. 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스카. 스카 no parts로 한번 갈겨봅시다. 오, 괜찮은데요? 이야. 오, 확실히 버프 되긴 했다. 그 옛날에 약간 그 빈틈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줄어든 느낌인데요? 이야, 괜찮은데요, 진짜? 근데 이랬는데 버그 터져가지고 적용 안 됐던 거 아님? <laughs> 사실은 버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공지 올라오면. 스카가 원래 이렇게 약간 백옥색이었나요? 얘 왜 이렇게 허였냐? 원래 오래된 에어컨 색인데? <laughs> 오래된 에어컨 씨. 아, 지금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약간 그 누리끼리한 색깔. 그러니까 원래 그런 색깔 아닌가? 왜 이렇게 백옥색이지 얘? 아, 스킨이 있는데 딱 낄 게 없어가지고. 1주년 스킨 있다. 1주년 스킨. 그래, 예정 생각해서 1주년 스킨으로 가겠습니다. 하하! 이야, 아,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아, 이거 뒤에 바퀴가 큰 게 겁나 간지나네. What? 아, 나 질주분은 또 못 참지 이거. 아. 이야, 브금 봐라 씨. 브금 씨. 아, 방금 브금 미쳤다 방금. 와, 데자부 해버릴 뻔했네. 와. 묘기? 야호! 어? 아! 갈 뻔했어요. 두카티 기스난 거 아니야? 아, 두카티야 미안해. 두카티야. 야, 체력 안 달았어. 역시 이것이 두카티? 따따따따따라 따라라 따따따따따따따단 따따따따따따따란. 아, 이거 회전이 기깔나네. 이야, 여러분들 이거 회전이 기깔나요, 여러분들. 예? 이야, 멋있네. 아! 저런 싸가지 없는. 아, 내 바퀴 개? 제 값을 치러야겠지? 잠깐만요. 이거를 어디 쪽으로 붙을까?
자, 창문에도 하나 집어 넣어주고요. 안 들어갔네요. 따따따따따따따따. 들어갔네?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종갓김치 자식! 죽어버려. 근데 좀 빨리 녹는데? 뭔가 기분 탓인가? 방금 굉장히 좀 빨리 잡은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어? 아이고, 보급 형님! 아, 형님 왜 또 거기 계셔? 피우고 안 돼. 잠깐만. 따따따따따따따단. 응, 버려. 어어어어어! 녀석! 내 스카 맛 보고 바로 도망가는 거 보십시오. 귀여운 녀석. 좀 선 넘네. 얘 뭡니까? 아이고, 여기 왜 꽁킬이! 아이고! 어디 가십니까, 형님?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야, 그리고 아까 전에 나 쏘고 도망간 놈 어디 갔어? 피구공 자식 어디 갔어요? What? 야호! 바로 혼내줘 버렸지 뭐야? 14생존이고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스카 맛깔나는데요? 아니, 약간 그 쏘는 맛이 있네? 아니, 얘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진짜. 아, 얘가 왜 이렇게 어? 저런 저런 저런! 아이고, 왜 그러셨어요? 아니, 야, M4보다 반동 잡기 쉬워졌는데 연사 속도가 올라갔다? M4 자리 위험하겠는걸? 심지어 M4보다 파츠가 하나가 적다? 어우 쉣. 왜 안 쓰는데? 왜 안 쓰는데? 여기 다 조용하네요. 아이고, 저기서 멸망전 하고 있구먼. 어? 일로 오시나? 어허. 아이고, 저런! 이게 머리를 맞네. 아이고, 저런 저런. 아니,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스카 진짜 맛있음 진짜. 아니, 이거 쏘는 맛이 달라. 제가 여러분들 진짜 약팔이 싫어하는데요. 좋네요. 이 반응이 좋아요. What? 우후!
회전해서 다시 2번 자리로 가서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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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 이게 좀 감기네. 맞아, 진짜 진짜 감겨요 진짜. 그 템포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에? 좀 이렇게 에? 템포가 좋아, 템포가. 아, 약간 학교원 좋네. 여기서 한번 봅시다. 여기에 사람 있는지. 여기 있네요. 싹 빠져주고, 머리 맞으면 안 되니까 싹 빠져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계시네요. 아이고. 회복 타임. 어어. 에이, 조졌네 이거 씨. 좋다 새끼. 아, 스카 맛있는데요? 아니 이게 되게 따다다다다다다 할 때 느낌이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이게 좀 쏘고 있으면은 에임 튀는 게 좀 덜한 느낌? 뭐 M4는 내가 좀 스킨 아깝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속 쓰기야 하겠다만 왜 안 쓰는데, 왜 안 쓰는데. 만약에 내가 아직 배그를 하고 있지만 주총을 뭔가 할 게 없다, 혹은 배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럼 제가 옛날에 스카를 좀 많이 추천했었거든요, 패치되기 전에도. 근데 이번에 패치되고 나서도 오히려 베링이들이 써도 괜찮은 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아직 내가 주총이 없다 싶으신 분들은 스카 한번 써보세요. 아시겠죠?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지나네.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